안녕하세요. 소액결제 현금화를 도와드리는 JUNO 티켓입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는 정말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남들에게 아쉬운 소리는 하기 싫고 이럴 때 성인이시라면 휴대폰만 있으시다면 누구나 가능한 서비스입니다. 그럼 어떻게 이용하시는지 궁금하시죠? 일단은 업체 선택이 중요하신데 실수로 무허가 업체랑 거래를 하시게 된다면 과도한 수수료에 입금마저 못 받는 피해 사례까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. 정식 사업자 업체를 선택하셔야 합니다. 저희 JUNO 티켓은 정식 사업자 업체입니다. 이용 방법은 휴대폰으로 소액결제들은 해보셨을 겁니다. 소액결제를 이용하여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모바일 상품권을 업체를 통하여 일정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현금으로 입금 받으시면 됩니다. 정말 간단하죠? 그럼 저희 JUNO 티켓에 전화 주시면 더 자세한 설명 및 이용 방법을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세요. JUNO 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오전 한 시 삼십 분까지이며 매월 일 일은 이십사 시간 운영 중입니다. 언제나 편하게 전화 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날씨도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하세요.